건강한 오늘.
행복한 저녁.
생방송 오늘 저녁입니다. 자, 오늘이 초복이잖아요. 다들 보양식 드셨나 모르겠습니다.
네.
네, 요즘에 복날의 메뉴와 마케팅이 정말 다양해지고 있더라고요.
네.
햄버거집에서 복날 세트 메뉴를 팔기도 하고요.
오.
또 일 인 가구를 위한 복날 그 제품도, 일 인용 제품도 등장을 했습니다.
네. 이 긴 여름 지내려면 보양식 꼭 필요하죠.
음,
아,
예.
맞아요.
그런데요, 이 보양식 없이도 엄마와 언니만 있으면 힘이 불끈 난다는 홍순 씨가 있습니다. 가족의 특별한 사연 지금 바로 들어볼게요.
활기 넘치는 주말 벼룩시장에 세 모녀가 쇼핑을 나왔습니다.
크은 거가 엄마 크기에 맞아야지 무조건 사면 안 돼.
바빠요, 바빠. <laughs>
딱 맞네. 아유, 아주 딱 맞는데?
어, 잘 어울리시네요.
이뻐?
화사하시네요.
어. 잘 어울리네? 응.
둘째 딸 홍순 씨는 동네에서 알아주는 유명 인사랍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그랬어요?
가수님 나오셨네.
네, 아유, 어떻게 잘 아시네.
오?
보셨구나. 아, 그래요?
어떻게 알아요, 이분?
안양에서 그 노래자랑의 그 효노라고.
어.
노래 엄청 잘하잖아요.
아유, 시원하다.
노래 잘하는 효녀 홍순 씨의 가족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홍순 씨의 하루는 언제나 분주하게 시작됩니다.
할 일이 태산이요. 언니, 언니가 일어나서 좀 해. 아이고, 대답은 잘해, 그냥. 엄마, 졸려? 이렇게 앉아서 자, 편하게 누워서 자.
아, 바쁘시네요.
이틀만 지나도 빨랫감이 수북해지는데요.
아이고, 빨래. 한도 끝도 없어. 세탁기가 커서 다행이지. 이거 옛날 같으면 이거 빨래 감당이 하겠어요?
어, 혼자 일을 다 하시네요.
이 많은 빨래들이 다 어디서 나왔을까요?
엄마가 자꾸 이제 적셔내 놓으니까 음. 이불 빨래도 많고 또 이제 옷도 그냥 많이 또 껴입어요.
홍순 씨의 어머니는 한동안 우울증을 앓았는데 최근 몇 년 사이 그 증세가 심해졌답니다.
아, 엄마가 사실 이제 그 옛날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그 충격을 받으셔가지고 어, 그때부터 잠을 못 주무셨어요. 잠을 못 주무시고 개, 계속 힘들게 계시다가 치매 검사를 해봤어요. 해봤는데 치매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어머니가 마음의 병을 앓고 있다면 언니 분순 씨는 몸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어 불편함이 큽니다.
이렇게 펴서 발바닥으로 이렇게 딱 밟고 다녀야 되는데 다리가 자꾸 이 여기가 그러니까 이 굳은 살이 다 박이는 거야. 비기는 거야. 언니는 워낙 어렸을 때부터 그 뇌 이상이 와가지고 그래서 언니가 그렇게 계속 못 걸어 다니더라고요.
하지만 희망을 놓지는 않습니다.
나 밭에 가서 저 엄마랑 가서 저 고추 좀 따올게. 음.
마음의 병은 사랑과 관심으로 치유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
좀 높아. 와, 엄마, 저 호박 열었다. 저 호박 봐봐. 어, 호박 열었지?
음, 그런 거. 꼬치도 해요.
어, 고추도 열었고, 고추도 많이 열었어.
음, 그래도 손 꼭 잡고 거동은 하시네요.
홍순 씨가 어머니를 위해 직접 일군 텃밭.
저, 엄마 호박 부침개 해줘야 돼.
와,
와, 너무.
어, 잘 열었네요.
몸은 고되지만 어머니와 언니의 건강을 위해 신선한 재료를 고집하는 홍순 씨.
고추. 이쪽으로 돌아봐봐. 어, 옥수수 엄마 많이 사다 해드릴게. 따서 저 삶아드릴게. 아이고, 가지도 이렇게, 가지도 이렇게 뜯고 따고.
아유, <laughs>
싱싱하게 잘 자랐어요.
수확이 풍성하네.
그런 게.
아유, 엄마 나 땀 좀 닦아줘봐.
아, 없어. 나 수건이야.
그냥 손으로 닦아줘.
어디?
손으로라도 닦아줘. 아유, 나 땀 좀 봐.
집으로 들어가.
나 봐봐.
그게 집으로 들어가.
<laughs>
정답이죠. <laughs>
어머니가 좋아하는 노래까지 불러드립니다.
뭐 엉덩이가 덜썩덜썩. 어이구 좋다. <laughs> 엄마, 내가 이 노래를 엄마한테도 했잖아.
어머니 좋아하시네요.
엄마와 함께한 텃밭 나들이만으로도 기분 전환 제대로 된답니다. 자, 그럼 방금 따온 채소로 반찬을 만들어 볼까요? 어머니와 언니가 드시기 편하게 푹 삶아 요리하는 게 최우선. 이렇게 홍순 씨는 식습관도 두 사람에 맞춰 바꾸고 있습니다.
음.
오늘의 메뉴는 어머니와 언니가 가장 좋아하는 감자조림과 가지나물 무침.
저기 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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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가지. 오늘 밭에서 딴 거. 밭에 가봤어?
안 가봤어.
안 가봤어? 밭에 저 같이 가서 따놓고 안 가봤다 그런 거 봐. <laughs>
그냥 가기는 갔는데 잊어버렸어.
이제 없어. 오늘 갔잖아.
오늘?
어.
음,
응, 오늘 언제 갔어? 그 아까 저 가서 고추도 따고 가지도 따고 호박도 따고 상추도 뜯고 했잖아.
음.
응. 오늘 어디 어디 갔다 왔어 우리?
나, 나 그렇게 정력이 안 좋아.
어릴 땐 매일 같이 가던 밭이었는데 지금은 그 기억마저 다 잊으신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계속 말을 붙여주시네요.
언니는 밥 먹다 말고 동생 자랑을 합니다.
누군지 아세요?
네? 뭐, 뭐라고요? 컵?
네.
컵 왜요?
오.
동생인데요?
어. <laughs> 동생이에요?
<laughs>
네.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어.
<laughs>
네.
가야고 가락 끝에 이 가슴 잡는 이모.
와.
네, 노래도 잘하고 씩씩한 둘째 딸은 바로 효녀 가수로 통하는 홍순이었습니다.
완전 프로시네요.
엄마 노래 나와. 홍순이 여기 와봐요.
어머니와 언니는 매일 습관처럼 홍순 씨의 영상을 모니터합니다.
노래 부네.
어, 누구야?
너.
나요? 어, 나가 누구야?
아프고 우울하다가도 홍순 씨 노래만 나오면 흥이 나는 어머니. 다른 기억들은 사라져가지만 신기하게도 딸의 노래만큼은 전부 다 외우신다네요.
따라
따님은 어렸을 때 어떤 딸이었어요?
착실하고 부모 말 잘 듣고
음.
말갈량이요. <laughs>
선명히 기억나시나 봐요.
말 되게 안 들었나 보네.
안 들 때는 안 듣고 들 때는 듣고.
음.
그렇죠. 고마워요. 고마워. 지기들이 나, 나 듣고 있으니라고 애쓰고.
음.
항상 미안하고 내가 미안해.
꽃보다 어여쁜 딸이 참 고생이 많았습니다. 가족들 돌보느라 모진 세월을 견뎌야 했거든요.
가수가 되기 전에 저는 여러 가지 일을 했어요. 뭐 식당 일도 해봤고 또 대리운전도 해봤고 또 설비 공장에 다니면서 어, 또 미싱도 또 했었고 여러 가지 제가 좀 다방면으로 어, 일이 닥치는 대로 했어요.
수십 개의 명함을 지닌 끝에 얻은 빛나는 손재주가 지금은 꽤 쓸모있다는데요.
이거는 어제 샀거든요. 어제 어제 이거 오천 원 주고 샀어요. <laughs> 오천 원 주고 저기 벼룩시장에서 사왔거든요.
음.
옷을 리폼하는 솜씨가 제법이랍니다.
오.
형편상 고가의 무대 의상을 사는 게 부담이 돼서 직접 옷을 만들어 입곤 한다는데요.
오. 와.
이뻐요?
화려하게 재탄생을 했어요.
이렇게 완성된 거예요?
네.
와, 어, 정말 예쁘네요.
이렇게 해서 입으면 아까 밋밋한 거보다도 좀 낫지 않을까요?
어,
총 만 오천 원 드는 거죠.
어, 무대 의상은 비싸거든요, 사실.
<laughs> 만 오천 원.
어, 무대에서 멋질 것 같아요.
제가 만든 옷이 거의 다예요. 이것도 만들었고요.
우와.
아,
이야, 정말 디자이너급이신데요?
와, 재주가 진짜 좋으세요.
노래도 잘하시고 옷도 잘 만들고 재주가 참 많습니다.
와.
언니 이뻐?
이쁘다.
잘 어울리겠어?
어울려.
어.
<laughs>
괜찮아?
응, 괜찮아.
언니랑 어, 어제 같이 산 거야.
응, 그러니까.
어.
괜찮아, 괜찮아.
언니 분순 씨는 밑으로 네 명의 동생이 있지만 유독 정 많고 살가운 홍순 씨를 아낍니다.
언니가 그 답답해서 길거리에 나와 앉아있으면 학생들이 가면서 언니한테 돌을 던져요.
아유.
돌을 던지면 언니가 깜짝 놀라는 모습 보고 좋아해요, 막.
아이고.
그래가지고 그런 모습 보고 언니는 아파서 울고 있고. 그래서 너무너무 속이 상했어요. 그래서 언니를 내가 저 서울로 가서 돈을 벌어가지고 이제 모시고 와야 되겠다. 그래서 호강 좀 시켜드려야 되겠다.
내 할 일을 제가 다 하고 있으니까 항상 내 마음이 쟤한테 고맙고 내 마음이 안 좋아.
음.
네, 항상.
다음 날 아침. 오늘은 유난히 더 바빠 보이는데요.
자, 신어.
어디 가세요?
오늘 또, 또 그냥 신나는 저 운전해가면서 또 시골에 한번 가게.
어?
풍경도 좋고 사람들 어,
나들이 가시나요?
음, 그러게요.
공연하는 노래, 내 노래도 듣고.
시골에요?
자, 그거 좀 기다려봐, 엄마. 그렇게.
여행 가시나요?
아니, 오늘 의상을 어떤 거 입을까? 이거 입을까? 이거 입을까? 언니, 어떤 거 입는 게 낫겠어? 이거 입는 게 낫겠어? 오늘 이거 입는 게 낫겠어?
아이고, 이, 이, 이게 나, 이게.
이게?
예.
왼, 왼쪽 거?
요거는, 어, 요거?
이게 나. 너무 예쁜데? 응.
코디세요?
아, 완전 코디예요.
<laughs> 확실하게 골라주시네요.
어, 내가 언니한테 요거 이뻐, 저거 이뻐 이렇게 하면 이게 낫겠다 그러고 언니가
어,
오, 어, 고민도 안 하세요?
또 저 집어주세요.
홍순 씨의 공연이 있는 날.
아.
이렇게 장시간 외출하는 날엔 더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혹시 모를 돌발 상황을 위해 이동식 변기, 기저귀, 비상약까지 다 챙겨야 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하려면 시간이 지체되기에 메이크업은 미리 완성하고 출발합니다.
근데 공연 때마다 같이 가시는 거예요?
하지만 직접 언니와 어머니를 업어서 차에 태우고 나면 다 소용없습니다.
아이고.
특히나 이런 무더위엔 말이죠.
아유, 저 땀 좀 보세요.
메이크업 다 하셨는데 땀을 많이 흘리시네.
아유, 더워요. 요즘에 날씨도 덥고 이렇게 챙기려면은 목욕시키지, 갈 거 챙기지, 챙길 게 너무 많아서 땀이 그냥 보통 아니에요.
아, 어떻게 메이크업 아까워서.
아, <laughs>
<laughs>
아유, 공연을 벌써 하신 것 같아요.
다시 어, 닦고 서로 또 손 봐야죠 뭐.
공연이 있는 날엔 이렇게 한바탕 전쟁을 치르고서야 출발합니다.
아, 그래도 불평 한마디 안 하세요?
그러게요.
엄마는 어디가? 어, 공연 간다니까? 공연 갈 때 맨날 공연 간다고 아침부터 한 스무 번은 얘기를 해도 몰라, 엄마가. 어, 노래분대가
힘들어도 함께 있어야 마음이 편하다는 홍순 씨.
움직이다 넘어지면 하루 종일 못 일어나요. 어, 못 일어나고 언니가 못 걸어 다니기 때문에 엄마가 집을 나가도 붙잡을 수가 없어요.
무사히 공연장에 도착한 세 모녀.
음, 늦게야 도착하셨네요.
그런데 진짜 긴장해야 하는 건 지금부터입니다. 한 사람씩 객석에 앉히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혼자 다 하셔야 되니까요.
어, 여기 좀 앉아있어.
또 일반 관객들도 많잖아요.
가장 험난한 구간은 계단.
아이고,
아유.
예.
선생님, 계단이면 어떻게 해요?
아, 그냥 내려가야죠. 어.
어머.
그러면
네.
휠체어는요?
여기는 휠체어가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어.
어,
공연이 있을 때마다 대부분 이렇게 업어서 이동을 합니다.
아, 공연장에 이런 시설이 좀 잘 돼 있어야 될 텐데.
그마저도 객석에 자리가 없을 때면 차에 이불을 펴놓고 차 안에서 기다리게 한 적도 많다네요.
그러게요.
아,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무대 의상에 구두까지 신고 힘드시겠어요.
좀 앉아있어. 엄마. 엄마 모시고 올게. 이리 와.
홍순 씨는 이렇게 업어주고 부축해주는 게 너무 힘들지만 이렇게라도 두 사람의 발이 되어줄 수 있어 뿌듯하기도 합니다.
아이고,
아유.
고생했어.
<laughs>
아이고, 매.
아이고, 매. 저 무대에서 내가 노래를 할 거야. 그러니까 이따가 박수 많이 쳐줘. 어. 꽉 잡고 있어, 엄마. 언니. 어. 응.
이제야 공연 준비하러 가시나요?
홍순 씨는 이제 진짜 공연을 준비하러 갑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선배님, 안녕하세요. 아유, 반가워요.
아유, 동료들한테도 잘해요, 또.
노래도 진짜
<laughs>
아이고, 우리 선배님 따라가려면 멀었습니다.
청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예.
힘든 사람들 자기가 또 직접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아무튼 자신은 그렇다 자신이 많이 누리고 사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내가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아유.
아유, 홍순 씨 정말 잘 돼야지.
아, 예. 즐깁니다.
오, 정우 씨.
오늘 공연의 주인공인 가수 적우 씨의 무대가 끝나고
소녀 심정이 들어 더 정성스럽게 그 가족분들 또 어르신을 모시는 가수입니다. 효녀 가수, 자, 홍순이 씨입니다.
드디어 엄마와 언니가 지켜보는 가운데 홍순 씨가 등장합니다.
<laughs>
이야, 베테랑 가수처럼 관록이 넘칩니다.
하는 거 보셨잖아요. 어때요?
아, 만족하시네요.
홍순 씨도 진심으로 무대를 즐기는 것 같죠?
행복한 시간 되시고 건강하세요.
네. 자, 효녀 가수 홍순이 씨가 이렇게 노래해
그렇게 무사히 공연을 마치고
엄마 오늘 공연 즐거웠어요? 어, 재밌었어? 언니는?
재밌지.
어,
그건 난 지금 모르는 확실히 네가 나를 거시고 어느 날 <laughs> 바람처럼 사라질까 봐.
바람처럼 사라질까봐 겁나? 아, 걱정 말어.
역경을 통해 서로의 소중함을 더 깨닫습니다.
손, 가봐. 목욕해야 돼. 아, 저리 가, 나한테 오지 말고. <laughs>
어? 홍순 씨가 언니를 업어주지 않네요.
밖에 놓고 다니고 집에서는 이제 팔이나 다리에 근육이 너무 없어도 이렇게 힘드니까 음.
음, 음,
이렇게 건강을 생각해서 이렇게 스스로 가게끔 제가 지켜봐주고 있어요. <laughs> 그러다가 이제 넘어지면 내가 일어나켜주고.
음,
지금 밖에 나갔다 와서 이제 목욕 좀, 저 엄마 언니 다 목욕을 시켜야 돼서.
음.
네. 엄마, 저 언니 먼저 목욕 시키고 나올게. 좀 기다려요. 아, 목욕해야 돼.
본인도 녹초가 됐을 텐데 홍순 씨 집에 와도 쉴 틈이 없습니다.
다 씻었어요?
예. 아휴, 개운하겠다.
언니 개운하세요?
예.
<laughs>
그래도 사랑하는 언니를 보면 힘든 것도 잠시 잊습니다.
아가씨 같아.
나가지.
응, 아가씨 같아. <laughs> 애기, 애기, 이팔팔, 애기. 아유, 이렇게 자, 손, 사이사이 손 좀 닦아요.
어느새 또 땀 샤워를 합니다.
아이고, 그 사람 목욕시키고 나면 땀이 바짝 나네. 엄마, 나는 엄마 아니 목욕시키면서 운동을 한 것처럼 땀이 엄청나. 눈 떠봐, 약간.
일부러 계속 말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프.
<laughs>
지사랑 이게요.
민경. 자, 저, 여, 거, 저 안쪽으로 들어가. 앉아서 저 안쪽으로 쏙 들어가.
그렇게 어머니의 아. 이부자리를 먼저 봐드리고 다들 잘 준비를 합니다.
편히 누워있어요. 한숨 자. 아이고, 오늘 어땠어, 기분이? 응? 에이고. 아이고, 얼른 다리가 이렇게 쫙 펴졌으면 좋겠는데.
응?
아이고. 아유, 좀 손 좀 이렇게 좀 힘 좀 줘봐. 이렇게 좀. 왜 힘이 없어. 이 손이. 이게 뭐여. 응? 이게 뭐냐고.
홍순 씨 가족들은 작지만 간절한 소원이 있는데요.
네, 꿈이라면 이제 언니 엄마가 여기서 더 아프지 않고 좀 편안하게 사셨으면 하는 바람이고.
만약에 내가 너무 생각하면 제가 없고 사방, 파방 전화를 했을 거야. <laughs> 진짜요. 내 방한테.
아, 간절하신 것 같아요.
지금처럼 함께 웃고 노래하고 서로 사랑한다면 분명 더 행복해질 겁니다.